주어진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문제인데 주어진 방정식의 형태가 A는 B는 C꼴이죠. 자, 이거 연립방정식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주어진 형태의 문제는 A랑 B랑 같을 때 한번, 또 B랑 C랑 같을 때 한번, 이렇게 두 등식을 정리하여 연립방정식 풀게 되죠. 자, 이 문제에 적용하면 첫 번째 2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5x 마이너스 1 더하기 3y를 정리해야 되고, 두 번째 5x 마이너스 1 플러스 3y는 2 더하기 4y를 정리합니다. 우선 얘부터 할게. 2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이 5x 마이너스 5 플러스 3y고 우변에 5x와 3y는 좌변으로 이항하고 좌변에 마이너스 3은 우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하면 2x 플러스 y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5 플러스 3, 즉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y가 마이너스 2입니다. 또 요거를 정리할 건데 5x 마이너스 5 플러스 3y는 2 더하기 4y고요. 마찬가지로 우변에 4y항 좌변으로 이항, 좌변에 마이너스 5는 우변으로 이항합니다. 그럼 5x 플러스 3y 마이너스 4y는 2 더하기 5가 되고, 즉 5x 마이너스 y는 7이 되죠. 그럼 이제 요 등식과 요 등식을 연립하여 x, y 값을 구할 건데 가감법 이용하겠습니다. 두 번째 구한 등식에 양변에 2를 곱해서 이 밑에다 써보면 10x 마이너스 2y가 14죠. 내가 지금 y의 계수를 맞추었죠. 따라서 위아래를 식을 빼주겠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13x가 y 없어지고 마이너스 2에서 14를 빼면 마이너스 16이죠. 따라서 x의 값은 13분의 16입니다. 그리고 y의 값은 요 등식에서 y가 5x 마이너스 7이므로 5 곱하기 13분의 16에서 7을 빼주면 되겠죠. 13으로 통분하면 13분의 80 마이너스 91이므로 y의 값은 마이너스 13분의 11입니다. 자, 해를 쓸 때는 이렇게 쓰면 되겠지? X는 13분의 16이고 y는 마이너스 13분의 11이다.